짠! 아, 나 금주인데 근데. 마셔보겠습니다. 음! 완전 달달한데? <laughs> 어, 완전 맛있는데?
이거 먹어봐. 맛있어.
이게 뭔가 내 생각엔 그냥 와일드터키 하이볼일 것 같아. 이건 좀 그 와일드터키 맛이 많이 난다. 좀 깔끔한 거 좋아하면 이거?
이게 더 맛있어요.
좀 달달한 거 좋아하면 이거 먹으면 될 것 같아. 이건 약간 술찌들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허니가 더 맛있는 것 같은데.
어. 근데 좀 위스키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거 훨씬 좋아할 것 같아. 좀 달달한 거보다는.
이상을 지켜주시게 되면은 스트레이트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최소 이 년 이상 그리고 사 년 미만으로.
천팔백오십오 년에 시작했다고 합니다. 와인과 각종 주류 판매를 시작했고 와일드 터키를 소유하고 판매하게 됐고 천팔백육십구 년 이천이십삼 년까지. 와, 아주 역사 있는 그 위스키네요. 보통 위스키 하면 좀 쓰고 세고 어린 친구들을 먹기 힘든 그런 좀 인식이 있는데 너무 맛있는데?
이거 먹으면 될 것 같은데요?
어.
허니.
음. 그 원액 맛이 궁금할 정도로 이 하이볼이 너무 맛있어. 너무 좋은데?
향이 좋아.
음. 주량이 어떻게 되세요?
주량이요? 아직 몰라요.
저도 몰라. 근데 제일 무서운 게 주량 모르는 거인 거 알지? 되게 캠핑장처럼 잘 꾸며놨다. 보틀 구매 시 러셀 십삼 년 구매 추첨권. 오. 그리고 아이스크림이랑 같이 이렇게 먹을 수 있는 세트도 있고. 이 집이 너무 귀엽다.
가져가세요.
아, 저에게도 집이 생기는 건가요?
예.
와. 근데 병이, 병이 너무 예뻐. 집에 딱 두고 싶은 병?
다 먹었어요.
얼마나, 와우. 저도 원샷 때리겠습니다. 단각인을 어떤 이름으로 할지 고민해보겠습니다. 좀 재밌는 거 없을까요? 그냥 킥이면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킥, 잇, 네, 그.
완료되면 이쪽 위에 올려드릴게요. 찾아가시면 한 십 분 안 되게.
얼마나 걸려요? 감사합니다. 가스부터 포스터, 키링, 카드 지갑, 와우, 캠핑 체어, 배럴까지 판매한다고 합니다. 대박. 너무 와보고 싶은걸?
왜?
아니, 여기다
두구두구두구. 킥이맨. 빵 비주얼 보소. 맛있겠다. 일단 제가 먹고 싶었던 거는 저기 있는 저 카스테라 크로아상. 아니, 파이브 가이즈는 사람이 진짜 많아. 근데 여, 어. <gasps> 대박. 푸딩 크로아상 너무 맛있겠다. 망고 데니쉬. 이것도 맛있을 것 같아. 마르게리타. 하지만 내가 보고 온 것은 자, 에로 하겠습니다.
이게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어. 와, 사이즈가 크네? 얍.
그러게.
네, 됐어요.
응.
아, 와, 맛있겠다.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와, 크림보단 빵이 진짜 맛있는데?
너무 맛있는데? 아, 생크림 맛이 완전 우유 생크림 맛이고 빵이 너무 맛있네? 나 이거 한 세 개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너 다이어트 하고 있지 않아? 아니었나?
이거 보세요. 오, 스컬인데요?
네.
어? 팀버랜드가 여기에도 들어와 있네? 헐, 이거 너무 귀엽다.
잠깐, 이거 전투 아니에요?
이 머플러. 아, 아니면 선생님, 선생님이 아니에요.
이게 전투 아니에요?
Life is hard? 이거 너무 귀여운데?
어, 잘 어울려요.
나 모자 중독이야. 모자 그만 사야 돼.
<coughs> 모자 개 많잖아.
어, 나 모자 오십 개 있어. 너무 귀엽다. 크리스마스 에디션 진짜 귀엽네.
진짜 귀엽다.
더 사고 싶어. 이거 나, 이거 나. 이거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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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 귀여워. 완전 크리스마스잖아. 아, 이렇게 파는구나. 완전 크리스마스 분위기 난다.
크리스마스.
헐. 크리스마스 하면 감자칩인가요? 에헴. 와, 대박. 어, 넘어질 뻔.
아, 이러면 많다.
와, 근데 이렇게만 보면 무슨 진짜 마을 같다. 카페 H 라운지. 여기 몇 층이지?
예, 예, 육 층이요.
육 층에 오시면 핫초코를 무료로.
핫초코를 받을 수 있어요.
예!
이렇게.
예약 안 해도 이렇게 다 볼 수 있다. 친구 생일 선물 때문에 기다리고 있는 우리.
어.
대기번호 몇 번이세요?
저, 저 한 백삼십이 번이.
진짜요? 저는 오억 이천삼백이십칠 번이요.
아, 진짜요?
네. 네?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
근데 이런 거 사면 비 오는 날이 좀 기다려질 것 같긴 해. 난 비 오는 거 안 좋아해.
근데, 근데 이런 거 사면 대박, 여기 무릎까지 올 것 같은데, 내?
어. 사면? <laughs> 나 허벅지까지 올 듯?
아, 이거 어떡해? 이렇게, 이렇게 걸어야 되잖아, 그럼.
<laughs> 어떻게? 한번 보여줘.
이렇게, 이렇게 걸어, 이렇게 걸어야 되잖아, 저 이거, 이거 하면. 나 여기, 나 무조건 여기. 너무 맛있어 보이지 않아요?
Regular, small, large 있다.
레귤러로 면 담아주세요.
아!
말이 상큼하다. 미쳤다, 미쳤다.
와, 진짜 맛있겠다.
진짜 미쳤다. 갈릭 치킨이랑 레몬 슈림프.
네.
어, 예, 괜찮아요. 프리미엄.
타코야키 진짜 많아. 타코야키 공장이야. 와, 냄새 봐. 갑니다. 네. 한강으로 갑니다. 저희는 비가 이렇게 와도 그냥 앉아버립니다. 냅다 조명 켜고. 근데 너무 맛있어 보인다.
와, 근데 레전드인데, 진짜?
뽀삐 뽀뽀 뽀뽀 뽀삐 뽀삐. 과연 맛은?
음, 야, 진짜 맛있어.
스컬인가요? 그래?
상상하던 냄새가 아니에요.
응? 응? 응. 상상하던 맛도 아닌데?
음,
치킨 먹어볼게요. 음!
맛있어.
근데 나도 외국 친구 오면 여기 올 것 같아. 아니면 잠실?
잠실 가지.
음.
롯데타워점에.
음.
뭔가 미국 같잖아? <laughs> 뭔 줄 알아?
음.
막 만화에서 보면 이런 거 많이 먹고 있잖아.
음.